일팔구 누누기도회 구백칠십구 번째 누가복음 육 장 성경을 읽겠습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비어 먹으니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 및 자기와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다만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이르시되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더라. 또 다른 안식일에 예수께서 회당에 들어가사 가르치실새 거기 오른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고발할 증거를 찾으려 하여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가 하였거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한가운데 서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서거늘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묻노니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며 무리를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그리하매 그 손이 회복된지라. 그들은 노기가 가득하여 예수를 어떻게 할까 하고 서로 의논하니라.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열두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곧 베드로라고도 이름을 주신 시몬과 그의 동생 안드레와 야고보와 요한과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셀롯이란 시몬과 야고보의 아들 유다와 예수를 팔게 될 자 가룟 유다라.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내려오사 평지에 서시니 그 제자의 많은 무리와 예수의 말씀도 듣고 병 고침을 받으려고 유대 사방과 예루살렘과 두로와 시돈의 해안으로부터 온 많은 백성도 있더라. 더러운 귀신에게 고난받는 자들도 고침을 받은지라. 온 무리가 예수를 만지려고 힘쓰니 이는 능력이 예수께로부터 나와서 모든 사람을 낫게 함이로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제자들을 보시고 이르시되 너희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이니요.
지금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름을 얻을 것이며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이며 인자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며 멀리하고 욕하고 너희 이름을 악하다 하여 버릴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도다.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그들의 조상들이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그러나 화 있을진저 너희 부요한 자여 너희는 너희의 위로를 이미 받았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배부른 자여 너희는 주리리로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웃는 자여 너희가 애통하며 울리로다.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도다. 그들의 조상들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너희 뺨을 치는 자에게 저 뺨도 돌려대며 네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 속옷도 거절하지 말라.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 것을 가져가는 자에게 다시 달라 하지 말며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느니라. 너희가 만일 선대하는 자만을 선대하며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이렇게 하느니라. 너희가 받기를 바라고 사람들에게 구워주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그만큼 받고자 하여 죄인에게 구워주느니라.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구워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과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비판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않을 것이요 용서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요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맹인이 맹인을 인도할 수 있느냐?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지 아니하겠느냐? 제자가 그 선생보다 높지 아니하나 무릇 온전하게 된 자는 그 선생과 같으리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달지 못하느냐? 너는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보지 못하면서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형제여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할 수 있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 들보를 빼라. 그 후에야 네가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 있는 들, 티를 빼리라. 못된 열매 맺는 좋은 나무가 없고 또 좋은 열매 맺는 못된 나무가 없느니라. 나무는 각각 그 열매로 아나니 가시나무에서 무화과 또는 찔레에서 포도를 따지 못하느니라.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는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내게 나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마다 누구와 같은 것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집을 짓되 깊이 파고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사람과 같으니 큰물이 나서 탁류가 그 집에 부딪히되 잘 지었기 때문에 능히 요동하지 못하게 하였거니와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주추 없이 흙 위에 집 지은 사람과 같으니 탁류가 부딪힘에 집이 곧 무너져 파괴됨이 심하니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육 장 시 안식일의 의미와 열두 사도 함께 읽겠습니다. 오른손이 오그라든 사람을 보고 안식일에 병을 고쳐주신 예수는 바리새인들과 율법 교사들에게 생명 구제가 먼저라고 하시네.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빌립, 바돌로매, 마태, 도마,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시몬, 야고보 아들 유다, 가룟 유다. 예수는 이 열두를 사도로 삼네. 굶주린 자와 슬픈 자, 미움과 핍박받는 자들은 복 있지만 부자와 배부른 자는 화 있으리라. 좋은 나무에 좋은 열매 맺고 나쁜 나무에 나쁜 열매 맺네. 내 말대로 실천하는 자들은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자와 같네. 예수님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과 대립하여 서로 예, 그 갈등이 심했죠. 그 대립했던 것 중 하나가 안식일 준수 문제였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시장길을 느끼던 차에 밀밭 사이로 지나게 되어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비어 먹은 그 일을 그들은 율법을 어겼다 이렇게 비난을 합니다.
율법을 어긴 행위라고 비난하는 그 바리새인들, 그들에 대하여 예수님은 반박하시면서 안식일은 사람을 위한 날이라 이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이 안식일은 하나님을 위한 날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양을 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구약의 이 안식일, 이 안식일에서 주일, 일요일인 주일을 지킵니다. 예수님이 안식 후 첫날 주일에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안식 후 첫날 저녁에 한자리에 모여 그곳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만난 그리스도인들, 옛 구약의 언약을 성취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제 새로운 약속, 주일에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며 주님이 부활하신 날을 기뻐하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의 열두 명의 제자들을 오늘 본문의 말씀에 소개하고 있죠. 이 예수님 제자들, 그 제자들의 삶은 이제 새 약속을 받은 하나님 나라의 일꾼답게 새로운 삶, 변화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십 절에 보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이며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참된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도 하늘의 상, 참된 행복을 얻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늘에서 받게 될 상을 염두에 두고 즐거워하고 기뻐하라 말씀합니다. 우리가 가진 믿음을 지키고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이때 예수님 믿음으로 받는 핍박이 당장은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믿음을 보시고 하늘의 상급과 예수님의 제자로서 칭찬받는 근거가 됩니다. 이십칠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보면 우리 그리스도인들, 제자들은 예수님의 제자답게 무언가 달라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 원수를 대하는 면에서 달라야 합니다. 원수를 사랑하고 축복하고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라고 합니다.
예수님, 이 제자다운 이 제자의 삶은 다른 사람을 비판하지 말아야 합니다. 다른 사람보다 자기 자신에 대하여 더 엄격해야 하는 것입니다. 상대의 결점을 보기보다 자신이 자기의 결점을 생각하고 자신의 눈 속에 들보를 빼내면 상대편에 있는 그 자그마한 티는 아무것도 아니죠. 상대의 결점을 보기보다 자신의 결점을 엄격하게 살피고 자신이 상대방을 함부로 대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진리의 말씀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길을 따라가는 제자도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오늘도 이 말씀을 마음에 잘 새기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부탁하시는 그 믿음의 삶을 잘 행하심으로 하늘의 상급, 이 땅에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그리스도인다운 선한 삶을 사셔서 하나님 주시는 모든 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성경의 노래 누가복음 육 장 함께 부릅니다. 오른손이 오그라든 불쌍한 사람, 안식일에 고쳐주신 우리 예수님, 비난하는 바리새인 율법사에게 안식일은 사람 위에 있는 것이다. 베드로와 안드레와 야고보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마태와 도마, 알패오의 아들 되는 야고보와 시몬과 다대오와 가룟 유다라. 예수님은 열두 제자 임명하신 후 가난한 자 복이 있다 말씀하시네. 나 때문에 핍박받고 매를 맞을 때 기뻐하며 감사하라 말씀하셨네. 너를 미워하는 원수 사랑하여라. 오른뺨을 때리거든 왼뺨 대거라. 겉옷 뺏는 자에게는 속옷도 주고 한 번 준 것 다시 달라 하지 말아라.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믿어야 할지 우리가 이 말씀 속에 새롭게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변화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세상의 방법과 다른 하나님 나라의 그 의로운 선한 하나님 자녀다운 믿음의 삶으로 선한 삶을 살아가고 다른 사람 함부로 대하지 말고 하나님 잘 섬기고 늘 주 안에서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하며 살아가야 될 것을 오늘도 이 말씀 속에 깨달아 예수님의 제자다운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말씀을 깊이 생각하고 믿음으로 살기로 다짐하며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오늘도 말씀하여 주십니다. 진리의 삶을 살아가는 비결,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 새 언약의 말씀, 안식일은 사람을 위한 날, 바로 주일은 우리에게 허락하신 안식의 축복의 날입니다. 예수님은 안식 후 첫날 주일에 부활하셔서 이제 우리는 주일을 거룩하게 하나님께 예배하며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 나라의 참된 행복을 찾을 수 있고 늘 하나님 말씀 속에 우리가 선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다운 삶을 살게 하시옵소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원수를 대하는 면에서 달라야 합니다. 원수를 사랑해야 합니다. 그를 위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나를 괴롭혔을지라도 그를 이해하고 사랑하는 그 믿음 주시옵소서. 다른 사람을 비판하지 말고 그에게 어떻게 하면 서로 사랑할 수 있는지 하나님 우리 입으로는 할 수 없사오니 주여 우리에게 믿음 주시고 주여 우리에게 확신 주시고 주여 성령 인도하심으로 늘 하나님 나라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죄와 문제를 회개하고 주님이 우리를 통치하시도록 늘 믿음으로 겸손히 주님 따라가게 하시옵소서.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 주님을 바라볼 때 승리할 줄 믿습니다.